안녕하십니까, 고비입니다. 우리 산에 거의 중간쯤 하루에서 한참 올라와서 중간쯤 우리 산에 올라왔습니다. 우리 산에서 제 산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나무입니다. 이게 무슨 나무일까요? 크기가 엄청 크죠? 이렇게 봐도 크기 잘 구분 안 되시죠? 여기 장갑, 제 장갑이 하는, 이 장갑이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이 장갑이 한 15cm 정도 될까요? 20cm는 안 될 거, 20cm 될라나? 그러면은 요런 거로 장갑의 크기랑 나무랑 비교해 보세요. 엄청 크죠? 요거로 한 10대 저가 넘으니까 2m 둘레, 요렇게 둘레가, 나무 이 둘레가, 저 손랑도 한번 비교해 볼까요? 나무 둘레가 요렇게 하나로 뭘 안 한 개입니다. 엄청 큽니다. 이 나무를 볼 때마다 아주 행복하죠. 이 나무가 쭉 뻗었어요. 아주 가지도 별로 없고 거의 한 10m 정도까지는 곁가지도 없이 쭉 아주 일정하게, 목재로서도 아주 가치가 있겠죠. 저기 보세요. 저기 아파트 몇 층 정도 높이 될까요? 최근 제 생각에는 최소 15m는 훨씬 넘을 것 같고 20m 가까이 되지 않을까요? 자, 물론 꼭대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목재가 저 꼭대서부터 아주 쭉 이렇게 아주 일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진짜 좋죠? 밖에서 좀 이런저런 심란한 일이 있고, 제 장갑 크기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심란한 일도 있고, 또 최근에는 웃을 <laughs> 열흘 정도 해서 2만원, 저기 택배비 빠지고 해서 15,500원, 그 일당 1,550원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게 뭐 하는 거지 하고 너무 슬픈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제 마음에 또 위안을 받고자 산 맨 중간처에 중턱까지 좀 올라왔습니다. 이런 나무를 보면요, <coughs> 이런 게 많아요. 여기 옆으로도 보면 이렇게 쭉 있고요. 이런 나무가 꽤 많습니다. 글쎄요, 이게 한 최소한 이 정도 크려면은 40, 50년은 넘었죠. 저기 임업정보 다드림에 보면은 40년 넘은 거로 나와 있는데, 실제 조림 기록이 보면 이거 1980년대 이전에 심어진 거로 보입니다.
이런 나무가 이 지름, 그러니까 둘레가 한 2m 정도 되고요. 이렇게 제 한 아름으로 안 남기니까 팔끝이 닿지 않습니다. 이렇게 장갑 크기랑 보면 크기가 대충 짐작할 만하죠. 이렇게 한 아름이 2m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보면은 요게 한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올라갔어요. 이게 그래도 목재로 더 가치가 있죠. 쭉 올라갔습니다. 목재로 쭉 올라갔는데 얘들이 한 15m, 20m 될 거요. 8m가 기준인가 그래서 한 16m 그 이상 충분히 나옵니다. 목재 가격 기준이 8m인가로 알고 있는데 이게 그 두 배는 충분히 내죠. 16m 이상 충분히 나옵니다. 이런 나무 가격 하나가 얼마일까요? 이거 10,000원은 안 할 거 아니에요. <laughs> 지름 둘레가 한 2m, 아예 지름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렇게 아름, 한 아름 둘레가 2m 정도 되고 이 높이가 한 16m 이상 된다고 보면 저는 뭐 10만 원 생각합니다. <laughs> 실제로 뭐 그렇게 매매가 되고 팔리고 그러지는 않겠지만 저는 임자 만나면 가능하다. 10만 원 못 받겠나 이런 생각 들고요. 그리고 이런 게 10,000개가 있다. 그러면은 10만 원에 10,000개 얼마요? 10억이죠? 어우, 생각만 해도 좋네요. <laughs> 현실적으로는 일당 1,550원에 이 고비를 어떻게 넘겨야 되나 우울해하고 있지만 이런 나무가 쭉쭉 큰 거 보면요 아주 행복합니다. 진짜 이거 10만 원 받아도 되죠? 안 그래요? <laughs> 누가 쉽게 줄 사람은 없겠지만 <laughs> 제 마음속으로 10만 원이다 생각하고 이런 게 10,000그루 넘게 있으니까 한 10억이다 이런 마음으로 생각합니다. 결국에 마음에 이기는 게 꼭 정신적 승리를 떠나서 마음에 이기는 게 이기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우리 산의 나무 정말 좋아요. 이렇게 보고 있으면 진짜 행복합니다. 이 나무가 이렇게 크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비가 있었겠어요. 그 고비를 잘 이겨내고 이렇게 멋지게 늠름하게 큰 나무를 보면 아, 진짜 이 아주 너무 아름답고 멋있습니다. 고비고비 이겨낸 우리 산의 낙엽송 나무 10억, 돈으로 얘기하는 게 좀 미안하지만 저는 충분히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 자부하고 위안을 받습니다. 힘든 일 많지만 고비 고비 오늘도 또 즐겁고 행복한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이 산의 좋은 기운이 하늘로 울창하게 솟은 이 나무의 좋은 기운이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기운이 닿기를 간곡히 빌어봅니다. 고비 고비 이렇게 또 하루 넘어가 봅니다.